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민들은 일출명소에서 일월 일일에 떠오르는 첫 해를 바라보며 소망을 빌었습니다. 부모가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공동육아 나눔터 영세 특화반과 다함께 돌봄센터 Y다움 마을돌봄터를 개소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월 일일 첫날에는 일출명소 곳곳에 해맞이를 보러 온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 먼 산 너머로 붉은 태양이 떠오르는 이곳은 안동국제컨벤션센터 옥상정원입니다. 시민들은 사진으로 이천이십육 년 첫 해를 담아보고 두 손을 모아 소망을 빌어봅니다. 행사에서는 새해 희망과 활력을 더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영하 십 도를 보이는 날씨에도 해맞이를 보러 온 시민들에게 떡국을 나누며 따뜻함을 전합니다.
예, 아내랑 같이 왔는데요. 떡국 참 맛있고요. 오늘 올해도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옥상 정원에서는 희망을 담은 노래가 울려 퍼지고 한 해의 안녕을 기원하는 소원지를 직접 써봅니다.
저는 엄마 아빠하고 왔고 저는 소원지에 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달라고 적었어요.
가족들하고 저희 해돋이 보러 왔고요. 컨벤션 센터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고요. 새해 뜨는 해 보면서 저희 가족 건강하고 새해 대박나게 해달라고 소원 빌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민들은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새로운 기운 속에서 새해의 첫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영아와 아동을 위한 돌봄 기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해 시범 운영 기간부터 보호자들의 관심이 높았던 만큼 앞으로 돌봄 부담을 크게 줄일 것으로 기대합니다. 부모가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공동육아 나눔터 영세 특화반과 다함께 돌봄센터 Y다움 마을돌봄터를 개소했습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K보듬 육천 사업의 일환으로 풍산읍 영무 예다음 포레스트 아파트에 있으며 연중 무휴로 운영합니다. 영세 특화반에는 간호사가 상주해 영아 건강을 관리하고 부모 교육과 상담, 휴식 공간도 제공하며 Y다움 마을 돌봄터에서는 육 세부터 십이 세 아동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용을 희망하는 자는 홈페이지 경상북도 아동돌봄 통합지원센터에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신생아 백일해 감염을 예방하는 출산 예비가정 백일해 예방접종 지원 사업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확대합니다. 백일해는 신생아 감염 시 치명률이 약 사 퍼센트에 달하는 위험한 호흡기 감염병입니다. 지원 대상은 안동시에 주소를 두고 임신 이십칠에서 삼십육 주인 임신부와 배우자, 조부모이며 위탁 의료기관에서 예방접종 한 번을 무료로 맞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도 희망과 기쁨의 마음으로 힘차게 새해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